음. 아, 맞아. 다들 청초 관련해서 말씀이 많으시던데 약간 그런 걸 바라고 계시는 건가요?
확인 일곱 시 오십오 분 봤어. 노각으로 받아버리네. 크크크. 인간 아주가.
아, 전 진짜 자신 없는데. 청초해 보인다고요, 제가요? 그래요? 뇌가 청초하다고요? 그래요? 아니, 뇌 청초는 그 칭찬이 아니니까 머리 비었다는 거 아니에요?
현재 시간 오후 십칠 시 이십오 분 좋네요.
<gasps> 뭐?
그냥 후야가 좋은 선택.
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건가?
후야가 하트 달아줘.
뭐지? 삼십이 빼기 이십삼. 아.
하트 쌓기.
A few moments later.
아, 꼬리가 보고 싶으시다고요? 꼬리, 꼬리. 음, 올라가요. <laughs> 꼬리. 다들 꼬리 엄청 통통하다고 되게 다들 좋아해 주시던데. <laughs> 아, 아니야. 그만 봐요. 그만 봐요. 안 돼! 안 돼! 그만 보세요.